여러분, 솔직히 입문 부츠 추천 글이나 영상 보면 항상 나오는 얘들 말고 이제 좀 다른 걸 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얘네들이 취향이 아니거나 그것보단 좀 더 저렴한 가격대로 경험해보고 싶어서 망설였던 분들 적지 않을 겁니다. 이번 영상은 일단 얘들은 싫고 다른 걸 원하는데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다 싶었던 분들에게 상당히 흥미로울 겁니다. 2, 30만원대의 가성비 입문 부츠부터 우리에게 익숙한 것과는 좀 다른 브랜드와 제품을 소개할 거거든요. 그렇다고 마냥 저렴하거나 특이하기만 한 걸 소개하려는 건 아닙니다. 부츠는 처음 샀을 때보다 지금의 부츠가, 그리고 지금 부츠보단 몇 년 후의 부츠가 분명히 더 멋있을 만한 걸 골라야 하죠. 그래서 오늘은 얘네 말고도 오랫동안 여러분과 함께할 만큼 훌륭한 브랜드와 좋은 선택지가 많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부츠를 찾는, 그리고 부츠 맛을 원하는 여러분의 선택지를 늘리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하네요. 제일 먼저 보여드릴 건 아메리칸 스타일 부츠입니다. 우리가 아메카지나 workwear, 밀리터리 같은 빈티지 패션을 할 때나 좀 상남자 같은 분위기를 내고 싶을 때 제일 좋은 스타일일 겁니다. 청바지나 fatigue 팬츠에 이런 목토나 서비스 부츠 곁들이는 것만으로도 우리가 아는 맛이 나오죠. 그리고 이런 부츠는 몇몇 분들에게 레드윙이 거의 유일한 선택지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렇지는 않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어쩌면 여러분 중엔 레드윙이 있는데 그냥 열화판 가성비 소개하는 거 아니냐 하고 생각하시는 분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목적은 단순 가성비 제품 소개가 아니라 적정한 퀄리티를 가진 새로운 선택지를 제공하는 것이죠. 여기서 소개할 건 바로 치페와입니다. 100년 넘는 역사와 1, 2차 세계대전 때 미군 부츠를 생산했던 헤리티지와 퀄리티를 갖춘 브랜드죠. 부츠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나 일본 쪽에선 나름 레드윙이랑 자주 비교가 될 만큼 인지도나 퀄리티가 확실한 브랜드인데 국내에선 좀 마이너한 편입니다. 아무튼 여길 제일 먼저 추천하는 이유는 다양한 라인업과 확실한 퀄리티, 그리고 레드윙 대비 합리적인 가격 때문입니다. 일단 라인업이 다양한데 아메리칸 스타일 부츠에서 빠질 수 없는 이런 목토나 서비스 부츠까지 뭉툭한 아메리칸 근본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런 스타일도 만듭니다. 그런데 가격은 40에서 60만원대의 레드윙이랑 비교했을 때 대략 10에서 20만원 정도 더 저렴한 편입니다. 퀄리티가 떨어지냐 하면 그것도 아닙니다. Oiled leather나 굿이어 웰트 사양이 적용돼서 오래 신을 수 있는 데다 오래 신어서 잘 익은 치페와는 레드윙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aging이 맛있게 나오죠. 그래서 치페와는 아메리칸 스타일의 상남자 분위기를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대로 경험해볼 수 있는 선택지가 될 겁니다. 추천하는 모델은 목토 스타일의 엣지 워커 6인치와 서비스 부츠 스타일의 클래식 2.0입니다. 치페와 공식 홈페이지나 스텀프타운에서 20에서 30만원대로 구매하실 수 있고 직구나 배대지를 이용하시길 권합니다. 다음은 첼시 부츠입니다. 옆쪽에 이렇게 elastic band가 있어서 신고 벗기 편한 부츠를 말합니다. 흔히 첼시 부츠 하면 생각나는 건 이런 얄쌍하고 dressy한 스타일일 겁니다. 근데 이런 건 신발 자체로 보면 예쁘긴 해도 자주 신고 다니기엔 조금 부담스러운 느낌이 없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나 여러분 취향과도 좀 다르겠죠. 제가 소개할 건 저렇게 잘 빠지진 않았어도 부담없이 데일리로 신을 수 있고 오래 신었을 때 맛있게 익었다는 느낌이 들게 해주는 좀 더 친근한 스타일입니다. 바로 블런드스톤이죠. 이걸 추천하는 이유는 편안함과 캐주얼 활용도입니다. 블런드스톤은 호주에서 거의 150년 동안 첼시 부츠에 주력해온 브랜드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구두든 부츠든 스웨터든 그 아이템에 주력하는 브랜드를 자주 이용합니다. 이런 브랜드들은 트렌드랑은 거리가 멀어도 퀄리티나 디자인적 아이덴티티 같은 부분에서 만족도가 높을 때가 많습니다. 오랫동안 멋있으면서 뻔하지 않은 아이템을 드래곤볼 모으듯이 모아가기 좋거든요.
블런드스톤은 웰트화는 아닙니다. 하지만 용도가 장화에 가깝기 때문에 비나 눈 오는 날에도 강해서 오래 신을 수 있는 데다 가격도 부츠치곤 저렴한 편이죠. 그리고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부츠가 이렇게 낡아지더라도 하나의 멋으로 느껴지는 빈티지한 맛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런 부츠가 진짜 부담없이 오랫동안 신기 좋은 부츠거든요. 데님이나 chino 같은 기본 바지는 물론이고 지금 계절엔 코듀로이 팬츠나 몰스킨 팬츠 같은 걸 곁들여도 맛이 굉장히 좋을 겁니다. 특유의 무심하고 슴슴한 디자인 때문에 남자든 여자든 거의 웬만한 스타일에 다 잘 어울리고 또 이 맛이 정말 쿨해 보입니다. 그냥 무심한 맛으로 쿨하게 정말 스니커즈처럼 자주 신을 부츠를 찾으신다면 이것보다 좋은 건 없을 겁니다. 블런드스톤 홈페이지나 바버샵에서 20에서 30만원대 초반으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아까 치페화 소개할 때 워크부츠는 없었죠. 그래서 이번엔 domestic 브랜드 중에 워크부츠를 맛있게 만드는 브랜드와 제품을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브레노웰트의 6인치 워크부츠입니다. 25만원 정도의 합리적인 가격대에 편안한 착화감과 맛있는 쉐입 그리고 굿이어 웰트. 그냥 결론부터 딱 잘라서 말씀드리면 워크부츠가 갖춰야 할 기본적인 미덕을 잘 갖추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가성비란 말로 완결이 되기엔 너무나 아까운 제품이죠. 이걸 추천하는 이유는 가성비도 가성비겠지만 편하고 예쁘게 잘 만든 부츠란 점 때문입니다. 예전에 미국 노동자들이 신던 구형 워크부츠 스타일의 뭉툭한 쉐입이랑 6인치 워크부츠 특유의 적당한 기장감이 상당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가죽은 이태리 스웨이드 썼다고 하는데 컬러감이랑 질감이 굉장히 예쁩니다. 워크부츠는 빡세고 튼튼한 소가죽의 블랙이나 브라운 컬러로 가는 게 근본이라고 하면 근본일 수 있는데 솔직히 편하게 신기엔 브라운 스웨이드만한 게 없습니다. 실제로 가죽 자체도 더 부드럽고 컬러감이나 질감도 스웨이드만의 매력이 있죠. 얘는 확실히 말해서 aging되고 변색되면서 꽤 맛있어질 타입의 괜찮은 가죽입니다. 데님 셋업이나 fatigue 팬츠 같은 workwear 스타일도 당연히 잘 받는 데다 그냥 스웨터에 chino, 코트 같은 데일리 룩으로 신고 다니기에도 예쁘더라고요. 무신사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가격은 25만 9천원입니다. 컬러는 제가 신었던 스웨이드 제품 말고도 블랙이나 브라운 레더 제품도 있으니까 취향대로 고르시면 될 것 같네요. 여러분이 아메카지를 좋아해서 워크부츠를 고려 중이든 레드윙 가격이 부담돼서 워크부츠를 망설이셨든 가성비랑 퀄리티 전부 갖춘 워크부츠 찾으셨다면 이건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네요. 여기서부턴 가성비보다는 옷환자들을 위한 아이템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은 산악화를 소개할 겁니다. 마운틴 부츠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츠 스타일이기도 하고 제 영상에서 자주 나왔던 부츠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저한테 자주 질문해주셨죠. 파라부트의 아보리아즈입니다. 지금이야 이런 스타일이 빈티지 클래식부터 스트리트까지 여러 장르에서 보이는 패션 아이템이 되긴 했는데 예전엔 이게 등산화였습니다. 일단 아보리아즈란 이름부터가 알프스 산맥 근처에 위치한 프랑스의 산악 리조트이자 마을에서 따온 이름이죠. 그래서 신발 자체도 험난한 알프스 산맥의 악천후를 버티기 위한 조건으로 디자인되었습니다. 신발 외형만 보더라도 혀가 가운데 노출되어 있는 게 아니라 양쪽에 어퍼 가죽으로 포개어 보호해놨죠. 그리고 신발끈 넣는 구멍이 아일렛이 별도로 뚫려있지 않고 D링을 달아 방수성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밑창은 아웃도어용 신발에서 볼 수 있는 마찰력이 강한 타입이죠. 무엇보다도 노르베제 공법을 적용해서 극한의 방수를 추구했습니다. 근데 어때요? 비나 눈을 버티고 산에 오르기 위해 디자인되었을 뿐인데도 멋지죠? 개인적으로 이게 클래식의 멋인 것 같습니다. 의도적으로 멋을 낸 게 아니라 진짜 필요에 의해 만들어졌을 뿐인데 그게 멋있게 느껴지는 거죠. 그리고 파라부트의 다크 브라운 계열 컬러는 자연광 아래에서 와인 빛이 은은하게 도는데 이것도 좀 그런 맛이 있어서 멋있더라고요.
스타일링은 여러분이 데님이나 chino 같은 남자 기본 바지만 매칭해주더라도 거의 웬만한 코디에 다 잘 어울릴 겁니다. 그냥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린 덱 자켓이랑 스웨터에 청바지 입고 이거 신으면 그냥 맛있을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저렴한 걸 원하시면 데너란 브랜드도 있긴 한데 아무래도 디자인은 개인 취향의 영역이겠지만 저는 파라부트 아보리아즈가 더 예쁘게 느껴집니다. 가격은 70만원대고 구매는 바버샵이나 파라부트 공식몰 같이 여러 곳에서 취급하니까 참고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 소개할 건 몇 달 전 영상과 좀 관련이 있습니다. 여기 썸네일에 쓰인 구두가 뭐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레드윙 페이튼이란 모델입니다. 단종돼서 더는 볼 수 없는 구두죠. 20대 때 케어하는 법도 모르고 막 신다가 망가뜨렸는데 그 뒤로 계속 생각나더라고요. 왜냐하면 페이튼 같은 느낌의 구두가 흔치 않기 때문입니다. 캡토 구두는 이런 드레스 슈즈가 일반적인데 얘는 아이언 레인저 같은 워크부츠에서 목만 자른 느낌의 구두였습니다. 그래서 부츠 감성도 낼 수 있고 목이 없어서 훨씬 편하게 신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구두였습니다. 아무튼 얼마 전에 일본 출장 가서 저 페이튼이랑 엄청 비슷한 구두를 팔길래 바로 사왔습니다. 이런 걸 원하셨던 옷환자 분들에게 특히 마음에 들 겁니다. 휠로브란 브랜드의 펀치드 캡 더비입니다. 전체적으로 둥글고 투박한 아메리칸 스타일 더비나 부츠 위주로 전개하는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이 구두도 앞서 말한 레드윙 페이튼처럼 부츠에서 목만 잘라놓은 느낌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바지 롤업하고 양말로 포인트 주기 좋더라고요. 이전 영상에선 샌더스가 그나마 이런 느낌에 가까웠는데 아무래도 이 맛을 원했던 분들한텐 조금 아쉬운 느낌이 없진 않았을 겁니다. 얘는 제대로 부츠 맛을 가지고 있어서 조금 루즈한 chino에 데님 자켓 입었을 때 느낌 제대로 나더라고요. 앞으로 한동안 되게 자주 신을 것 같습니다. 홈페이지 들어가 보니까 도쿄나 오사카 그리고 후쿠오카 같이 한국인들 자주 가는 도시들 모두 휠로브 매장이 있는 걸로 확인됩니다. 일본 여행 일정 있으신 분들은 홈페이지의 딜러 리스트에서 한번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가격도 5만엔 언저리라서 배대지 이용한 직구도 괜찮을 겁니다. 일반적인 워크 부츠가 질리거나 부츠 맛은 원하는데 불편해서 망설이셨던 분들한텐 특히 좋은 선택이 될 겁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크리스마스도 다가오고 올해도 얼마 안 남은 시점이라 지난번 겨울 아우터에 이어서 여러분 스스로에게 주는 선물이 될 만한 아이템들을 정리해봤습니다. 이번 영상도 여러분의 선택폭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문의사항은 유튜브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